작년 11월 총학생회 선거가 무산된 가운데 우리 대학은 지난 4월 보궐선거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후보자가 나오지 않아 선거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의 의견을 대변해주는 총학생회의 자리가 계속해서 공석인 가운데 후보자가 왜 나오지 않는 것인지 전대방송이 취재했습니다. 임수민 기자입니다.
작년 11월에 진행된 총학생회 선거에 후보자가 나오지 않아 재선거가 치러졌습니다. 하지만 재선거 기간에도 후보 등록이 되지 않아 무산됐습니다. 이에 지난 4월 보궐선거를 치르려고 했지만 역시나 후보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총학생회가 공석이 된 건 이번뿐만이 아니었습니다. 19년도부터 공석이던 총학생회는 21년 임기한 전 총학생회장이 임기를 수행하는 듯 했지만 경품 추첨 조작과 유사종교 논란 등으로 인해 당선 후 약 한 달 만에 사퇴했습니다. 이에 2021년도 보궐선거를 통해 이명노 전 총학생회장이 직책을 맡게 됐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지난 총학생회의 역사와 함께 현재 우리 대학 학생들은 총학생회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전대방송이 조사했습니다. 우리 대학 재학생 총 109명이 참여한 여론조사에서 약 69%의 학생이 작년 총학생회 선거가 무산됐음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거듭되는 재선거에도 후보자가 나오지 않은 이유에 대해 약 53%는 총학생회 활동에 무관심함을, 약 30%는 총학생회에 대한 정보 부족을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약 20%는 총학생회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학의 총학생회가 필요하다는 여론은 67%로 절반이 넘는 학생들이 총학생회에 대한 필요성을 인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학생들은 현재 비상대책위원회의 총학생회 직무대행에 대해서는 책임의 소재가 불분명한 점과 학생들의 의견을 잘 반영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의문을 보였습니다.
축제 준비 이런 거나 시험 기간에 도서관 운영하는 거 그런 걸로 대충 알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나 이런 거에 딱히 홍보도 많이 안 돼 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에 대해 별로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것 같아요.
총학생회를 하면은 이제 하기 힘든 일들이 많아서 참여하기 꺼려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의견이 학교에 수렴이 되려면 개개인보다는 그런 기구가 있어야지 더 확실하게 진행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우리 대학 학생들을 인터뷰한 결과 재학생들은 총학의 공석 이유로 직무를 수행하기에 너무 힘들 것 같다는 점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학생들이 총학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가운데 총학생회가 어떤 의미를 갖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2021년 임기를 수행했던 이명노 전 총학생회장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전남대학교에는 그 소위 말하는 2만 학우라고 하지만 실제 한 16,000, 17,000 정도의 학우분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잖아요. 그들 모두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각자가 해결하는 데는 항상 제약이 따릅니다. 개개인이 정말 바쁜 삶을 살고 있을 때 그걸 누군가가 대신해서 논의하고 조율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대의기구, 총학생의 역할은 대의기구라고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한 가지는 총학생회가 명예직입니다. 그 총학생회 활동을 함으로써 오는 실질적인 이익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 대학을 다니면서 아무 보상도 주어지지 않는 곳에 시간과 자신의 노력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노력 이런 것들을 같이 소모한다는 게 누가 쉽게 할 수 있는 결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학생회 활동에서 오는 가치가 그 개개인에게 실질적인 뭔가 보탬이, 진로의 보탬이 되지 않는다는 부분이 아무래도 출마자들이 그걸 좀 주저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실제 작년 전남대학교 총학생회에서 제가 활동을 할 때 전남대학교에 유일하게 들어오는 777번 마을버스가 파업을 선언을 하게 됐었죠. 그때 총학생회가 앞장서서 그 운수업체와의 협상을 했고 그 777번 마을버스가 운행 중단을 철회를 하게 됐을 때 그걸 전남대학교 학우 전체의 이름을 빌려서 함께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모두의 의견을 결집한다는 역할보다는 어쩌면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충을 대신해서 이룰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인물들과 조직이 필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총학생회의 주요 업무는 수업 여석 확보, 주차권 발급 등으로 학생들의 편의와 복지 증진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2년 만에 활기를 되찾은 대학가. 더불어 올해 우리 대학은 개교 70주년을 맞아 수많은 기념행사는 물론 단과대 MT, 체육대회 등 다양한 활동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총학생회의 빈자리는 더욱더 크게 느껴집니다. 공석인 총학생회의 업무를 대행하고 있는 김현지 비상대책위원장을 만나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작년 총학생회가 좀 탄탄하고 학생들을 정말 위하는 다양한 복지 사업도 잘 진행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작년에 그렇게 잘 되었는데 올해는 그만큼 안 되니까 학생들이 이런 총학생회와 비상대책위원회 개념을 잘 모르고 왜 올해는 안 하냐 이런 문의가 많이 들어올 때마다 학생들의 기대치에 대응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 힘들고, 그래도 저희가 비상대책위원회라 공약이 없어가지고 지켜나가야 할 것들은 없고 유지해야 할 것들, 뭐 주차권 사업이라던가 축제를 열어야 된다라는 것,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서 간담회라던가 그런 거는 나가곤 있지만 저희가 주도해서 무언가를 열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동제라고 하는데 그 대동제를 9월 중순에나 말에 대면으로 개최할 예정이고 똑같이 연예인도 부르고 뭐 주막도 열고 푸드트럭도 부르고 똑같이 진행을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한편 학생들은 비대위가 직무를 대신하면서 학생회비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예산 집행의 투명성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비대위원장은 아직까지 예산을 사용한 적이 없고 사용하더라도 절차상 학생과의 승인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일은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학생들에게서 학생회비 내역을 공개하라는 요구가 들어온다면 공개할 의향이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는 사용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저희가 딱히 주도해서 행사를 진행한 적도 없고 공약 이행을 위해서 어떤 물품을 사야 된다거나 그런 건 딱히 없어가지고 사용을 한 적이 없는데 요청이 들어온다면 공개를 해야겠죠? <laughs> 그 중앙운영위원회라고 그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이 하나 있어요. 보통 공지사항이 있으면 각 중앙운영위원회 단대 회장님들한테 공지가 되고 각 단대 운영위원회라 해서 각 과 회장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으로 이렇게 공지사항이 하달이 되거든요. 아마 그런 식으로 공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우리 대학 학생들은 총학생회의 부재로 인한 불편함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 총학생회에 대한 관심 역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학생의 복지와 편의를 위해 힘쓰며 학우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주는 총학생회에 무관심이 아닌 우리 모두의 주인의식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CUB 뉴스 임수민입니다.